마음이 복잡할 때 당신의 어깨를 토닥여줄 따뜻한 이야기를 시작하려 합니다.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을지라도 별을 향해 나아가라. 마이너스 괴테. 복잡한 마음은 마치 어두운 밤하늘과 같습니다. 수많은 생각들이 뒤엉켜 길을 잃은 듯한 느낌, 누구에게나 찾아오죠. 하지만 괴테의 말처럼 우리는 어둠 속에서도 별, 즉 희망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속에 떠오르는 걱정, 불안, 슬픔 그것들을 잠시 내려놓으세요. 그리고 당신의 마음속 별을 찾아보세요. 그 별빛을 따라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면 어느새 당신은 어둠을 지나 찬란한 빛 속에 서 있을 것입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잊지 마세요. 당신 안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당신은 충분히 강하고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그러니 당신의 별을 향해 용기 내어 걸어가세요. 당신의 앞날을 응원합니다.